이 식에서 fx를 x-1로 나눠 나머지가 2고 x-2로 나눠 나머지가 마이너스 1이기 때문에 나머지 정리를 이용해서 우선 f에다가 1을 넣은 값은 x-1로 나눈 게 1을 대입하면 0이 되기 때문에 f1의 값은 2가 나오고 같은 방법으로 f2의 값은 마이너스 1이 나옵니다. 그런데 여기서 구해야 되는 값은 fx를 x-1 곱하기 x-2로 나눈 나머지를 구해야 되기 때문에 이 나머지는 2차식으로 나눴기 때문에 나머지는 1차식이 나오고 그러면 ax 플러스 b로 놔도 됩니다. 그러면 여기서 fx는 x-1, x-2 곱하기 qx로 이 qx를 몫이라고 두고 여기에 ax 플러스 b라고 둬도 되는데 나머지 정리를 이용해서 이 a와 b의 값을 구하면 우선 x에다가 1을 대입하면은 좌변의 값은 2가 나오고 우변의 값에서 우선 qx의 값은 qx의 계수가 x-1은 0이 되기 때문에 0이 되고 우변의 값은 1 더하기 b, 1a 더하기 b 해서 a 더하기 b가 나오므로 a 더하기 b는 2입니다. 그리고 x에다가 2를 대입을 하면은 좌변의 값은 마이너스 1이고 우변의 값은 아까와 마찬가지로 이 값이 0이 되므로 0에다가 이 값인 2a 더하기 b 값이 나옵니다. 그러므로 2a 더하기 b의 값은 마이너스 1이 나옵니다. 이 두 식을 연립해서 a, b의 값을 구하면 a는 마이너스 3, b는 4가 나옵니다. B는 4가 아니라 b는 5가 나오고요. 그렇게 했을 때 나머지를 구하면 이 a는 마이너스 3, b는 5의 값을 여기에 대입을 하면 되기 때문에 나머지의 값은 마이너스 3x 플러스 5가 나옵니다.